오늘날 그 신앙인들 중에는요, 교회에 다니면서도 교회 일원이 되기를 싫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한때 일본에 보면 무교회를 주장하는 그런 신학자가 있었어요. 무찌무라 간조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인데 그가 무교회주의를 주장했죠. 그때 이제 교육받았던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이제 김교신 목사님이나 또 함석헌 목사님 이런 분들입니다. 무교회주의를 이렇게. 근데 거기서 무교회주의라는 건 또 여러 가지 개념이 다른 그런 얘기였어요. 그래 어떤 분들은 교회가 필요하겠는가 이렇게 주창하는 분들도 있어요. 최근에 김영석 교수님인가요? 그분이 이제 많은 말씀을 하고 강연하는데 그분도 이제 교회에 대한 것을 무교회주의처럼 얘기하지만 그분은 사실은 보수신앙입니다. 또 깊이 들어가 보면 교회가 교회다워야 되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하여튼 요즘은 교회를 다니면서도 교회 구성원이 되려고 하지 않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등록을 하지 않는 거예요. 뭐 우리 교회는 다 아시는 분들이니까 그렇지만 교회가 크면요, 한 무리들이 등록하지 않고 그냥 다니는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무교회주의자들이 있다. 우리가 잘 아는 노인과 바다를 쓴 그 어네스트 헤밍웨이가 있죠. 그 동생이 이제 작가인데 렉스터 헤밍웨이가 있습니다. 그런 1964년도 그런 결심을 했어요. 자기 나라를 세워야 되겠다. 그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건 뭐냐면 제도화된 나라, 인간의 정부의 법을 따르는데 지쳤다. 내가 진짜 유토피아 같은 나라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래서 가로 세로 2.4 곱하기 9m짜리 그 대나무로 된 뗏목을 만들어서요, 자메이카 바다에다 띄웠어요. 자메이카 한 바다 30리 정도 떨어진 곳에다가 이렇게 띄우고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나는 이 뗏목 위에서 설 수 있고 그 주위를 걸을 수도 있고 또 정기적으로 국기 강화식도 할 수 있고 여기는 세금도 없다. 왜냐하면 세금은 자기 나라를 세울 만큼 똑똑치 못한 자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이러면서 자기 나라를 만들었어요. 그러나 그가 만든 나라는 오래가지 못했죠. 나무가 필요한 어부들에 의해서 뜯겨나갔고요. 또 태풍이 오니까 다 망가져서 파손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없으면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논리적으로는 그럴듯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신앙을 유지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교회에 등록해야 되고요. 교회 일원이 돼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교회 일원이 되었다면 당연히 임직자가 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교회는 뭡니까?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또 부활하심으로 그 피값으로 세운 교회입니다. 예. 교회는 뭐예요? 믿는 자들의 모임인데 그 교회의 몸체는 우리라면 교회의 머리 되시는 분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걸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천국 가는 동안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교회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교회 공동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럼 교회가 세워지면 믿는 사람들이 모이면 거기 누가 있어야 돼요? 임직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라의 대통령만 있으면 나라가 됩니까? 공무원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국회의원을 포함한 공직자들이 있어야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세워지면 뭐가 있어야 돼요? 임직자가 있어야 된다는. 튼튼한 기둥들이 있어야 교회를 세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스토리가 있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12제자를 두셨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보면 엄청난 많은 제자들을 둘 수 있을 거예요. 순번을 매기기 힘들 만큼 그런 제자를 둘 수 있겠지만 성경에 명시된 사람들은 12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왜요? 12사람이 되면 교회가 세워지기 때문에. 이게 교회가 세워지는 원리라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교회는 뭘 움직이 어떻게 합니까? 견고한, 튼튼한, 쓸만한 사람을 누구로 세워야 돼요? 임직자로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인사는 만사다 그래. 예. 저도 군에 있을 때는 저의 영관장교로서의 직능이 인사였어요. 그래서 인사에 관련된 직위에서도 근무를 했고, 제가 육군본부에 있을 때도 인사참모부에서 근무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예. 조직이나 공동체를 효율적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제일 먼저 조건이 뭐냐? 인재를 뽑아서 잘 세우는 것이다. 최근에도 우리 그 정부에서 중폭 그 개편을 한다고 하는데 벌써 뭐 하마평에 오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좋은 인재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적재적소에 배치함으로 그 조직이 어떻게 됩니까? 더 왕성하게 운영될 뿐만 아니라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기초가 된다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부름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시는데 이때 어떻게 합니까? 교회를 세우기 위한 가장 든든한 사람, 그 사람들을 택하여 임직자로 세우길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초대교회의 임직을 세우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이 좀 긴데 제가 조금씩 이렇게 스킵하면서 좀 진행을 할게요. 오늘 행사 때문에. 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자, 교회가 왕성하게 됐어요. 제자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신바람이 나야 되는데 요 성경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생겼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초대교회에 효율적으로 교회를 운영할 수 있는 누가 없었다고요? 예, 임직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12사도들은 있는데 임직자들이 없으니까 교회 일들을 사역을 조정할 수가 없더라, 그런 얘기예요. 여기 이제 초대교회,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임직자들, 교회 그 성원들이 두 부류가 있었어요. 한 부류가 어디냐면 히브리파 사람들입니다. 본토 사람들이죠. 또 한 사람들은 어디 사람일까요? 헬라파 사람들이었어요. 헬라파 사람들은 한마디로 외지에 나가서 살던 사람입니다. 유학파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예. 이런 사람들이 같이 이제 한 교회를 이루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맞는 거예요. 거기서 이 예루살렘 교회를 초기부터 장악했던 사람은 누굴까요? 히브리파 사람들이겠죠. 예루살렘 주민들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외지에서 온 그 히브리파 사람, 헬라파 사람들에게 구제를 하는 데 있어서 누구만 중심으로 주는 거예요? 팔을 안쪽으로 굽는다고? 예, 예루살렘 사람들, 히브리 사람들 중심으로 구제를 하게 됐다. 여기 이제 갈등이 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조정하고 직접 참여하다 보니까 12사도들이 어떻게 해요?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는데 상당히 애로가 있었다. 그래서 이제 일꾼을 세울 필요가 생겼습니다. 예. 이게 바로 일꾼을 세우는 가장 그런 중심이 되는 원칙이었어요. 교회들이 이제 이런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한 지역에 있던 교회가 이제 형성이 되면 그 도시화가 되면서 새로운 교인들이 오게 되면 이게 불화가 되는 거예요. 옛날에 이제 교회가 작았을 때 교인들, 또 새로 이사 와서 형성된 교인들, 이게 불협화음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초대교회에 이런 갈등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 그 다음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은 마땅하지 아니하니. 예. 이 갈등, 말씀과 기도로 이제 그 사도들이 말이죠, 준비해야 되는데, 예, 어떻게 해요? 일하다가 보니까 뭐를 못하는 거예요. 설교 준비 못하고요. 기도를 못하니까 그만큼 영성이 떨어지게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본질을 잊어버렸다. 교회는 그 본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본질을 찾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뭐예요? 임직자들이 튼튼하게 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맡는 목사들, 또 이런 가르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마르틴 루터가 16세기에 이제 종교개혁을 하게 되는데 그 자체가 뭐예요? 본질의 회복입니다.
마르틴 루터와 그 당시에 그 개혁자들이 주장했던 것이 뭐냐면 오직 믿음으로, 예, 오직 성경으로, 오직 은혜로 돌아가자. 이게 본질의 회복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가 본질을 회복하는 것은 뭐라고요? 열방의 튼튼한 일꾼들을 세우는 것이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쓰시는 일꾼의 자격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 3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교회 일꾼을 세우는데 기준이 있어요. 세상에서 어떤 사람을 선출할 때 뭘 봅니까? 학벌 보죠. 그죠? 그 사람이 뭘 가졌는가를 봐요. 그리고 그 사람 경력이 어떻는가를 봐요. 교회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죠? 예, 그런 기준이 아니고 오늘 말씀의 기준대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아마 교회에 이런 그 세상적 잣대를 댄다 그러면 예수님이 제일 먼저 제자를 삼았던 12 제자들, 12 사도들은 아마 다 떨어졌을 거예요. 그죠? 그 사람들은 뭐 세상적인 학력과 경력과 재산 정도가 미미했던 사람들이었단 말이죠. 교회는 그런 걸 보지 않고 뭘 본다? 첫 번째 뭐 보느냐? 첫 번째는요, 성령이 충만해야 된다. 여러분 한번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성령이 충만한 자입니다.
네. 성령이 충만하다. 성령의 인도와 다스림을 받는 영적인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통해서 성령의 열매 맺는 사람이 바로 누구라고요? 직분자가 되어야 된다. 그러면 누가 성령 충만한 자입니까? 뭐 여러 가지를 들 수 있지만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분이죠. 그죠? 예. 예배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그 감격과 기쁨을 통해서 사는 사람, 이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선데이 크리스찬이 있습니다. 주일만 딱 한 번 하나님께 얼굴 보이는 사람. 예. 가슴이 뜨끔한 분들 있죠? 예. 주일날 진짜 뭐 하나님 만나서 인사하듯이 말이죠. 이렇게 이게 선데이 크리스찬이고요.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늘 삶 가운데 예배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씀 받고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구제와 봉사에도 열심인 사람. 또 받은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세상에 나가서 전할 수 있는 사람. 할렐루야. 이 사람이 바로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예. 보혜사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의 그런 그 변화가 있는 쪽지가 있길래 제가 한번 기록해 봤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네, 또 영적 가치를 소중히 여깁니다. 문제를 해답으로 바꾸는 사람이 됩니다. 반대 의견도 수용할 수 있습니다. 네, 또 있어요. 시작. 주위 사람에게 평안을 줍니다. 이웃에게 진정으로 관심을 갖게 됩니다. 자기의 모든 재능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 모든 면에 믿음을 근거로 한 낙관주의자가 됩니다. 남을 위하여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믿음의 일꾼이 되기 위해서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채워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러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의 자격 두 번째는 뭐냐? 읽어봅니다. 시작. 지혜가 충만한 자입니다. 지식은 뭘 통해서 얻습니까? 네. 책을 통해서 얻겠죠. 그죠? 교육을 통해서 얻을 수 있어요. 그러나 지혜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위로부터 오는 걸 얘기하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지혜라고 한다. 이거에 대해서 잘 말씀한 게 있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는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이거 국회에다 갖다 좀 걸어놔야 될 것 같아요, 요새. 예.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로운 자는 거룩과 순결을 추구합니다. 평화를 사랑하고 만드는 자가 됩니다. 남의 허물을 들춰내기보다는 넓은 마음으로 감싸줍니다. 남을 배려할 줄 알고 긍휼히 여깁니다. 삶 속에 선한 열매가 가득합니다. 한 면만 보고 판단하거나 치우치지 않습니다. 거짓이 없고 정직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제시하는 위로부터 난 지혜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내 안에 부족하다면 여러분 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네. 또 야고보서 1장 5절에 말씀하죠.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지혜의 근원은 어디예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 여러분, 지혜로운 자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성령의 능력이 있어도 사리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부족하면 실수합니다. 그래서 남의 상처를 자꾸 들출 수 있어요. 지혜 있는 자는 문제를 지적하기보다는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다 말이죠. 여러분은 똑똑한 사람이 되기보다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의 자격 세 번째는 칭찬받는 사람. 시작.
누가 칭찬을 받습니까? 교회 안에서 성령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칭찬을 듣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 신앙과 인격을 귀중히 여긴다라고 하는 증거죠. 여러분은 인기 있는 자가 되지 말고 칭찬 듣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연기를 잘하면 인기를 얻을 수 있지만 그러나 칭찬받기는 어렵죠. 칭찬은 뭐가 따라와야 돼요? 인격의 변화가 따라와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어디에 있어도 말이죠, 잘 보이지 않지만 묵묵히 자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서양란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동양란처럼 은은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따뜻한 마음을 주고 또 이게 부드럽게 다가서서 터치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뭐예요? 칭찬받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땡피 같은 사람은 칭찬받기 어렵습니다. 그죠? 늘 뭘로 까먹어요? 자기 이불을 다 까먹는 거예요. 다 잘해주고는 어떻게 합니까? 꼭 뭘로 뒤집죠? 예, 이 말로 뒤집는단 말이에요. 우리 교회 안에 주님의 향기를 바라는 그런 동양란 같은 그런 칭찬받는 일꾼이 넘쳐지기를 축원합니다. 네. 초대교회 제자들이 모여서 이 세 가지 조건을 갖춘 사람 7사람을 찾았어요. 오늘 말씀에 나왔던 스데반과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니골라였다. 그런데요, 재밌는 거는요, 이 사람들이 이름이 다 어디식이라고요? 예, 헬라파라는 거예요. 헬라식 이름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주로 그 히브리 동네인데 왜 헬라파를 다 삼았을까? 참 이게 아이러니인데요. 아마 뭐 여러 가지 학설을 얘기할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이 그렇게 그 히브리 사람들보단 누구요? 헬라파 사람들이 이런 성령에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말이죠, 예루살렘 교회가 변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세계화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7장에 뭐가 나오냐면 스데반 설교가 나와요. 사도행전 7장에. 거기에 보면 스데반이 죽으면서 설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오직 예루살렘 성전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히브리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은 오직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스데반 자체가 헬라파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유니버설한 분이다. 세계적이고 보편적인 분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또 사도행전 8장에 보면 그 헬라파 유대인 빌립 집사가 말이죠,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사마리아는 어떤 땅이냐면 마치 뭐랄까요? 옛날 그 파주나 이런 데가 미군 부대가 많아서 그렇게 또 이태원 같은 이런 동네였어요. 그래서 거기는 뭐 이게 뭐랄까요? 외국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이렇게 넘쳐났던 그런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뭐랄까요? 히브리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상종하지 않았어요. 거긴데 빌립이 거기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죠. 그리고 빌립이 누구한테 복음을 전하요? 이디오피아 내시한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죠. 또 사도행전 9장에 가면 이제 사도 바울이죠. 사울이라고 불리던 바울이 회심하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그가 진짜 골수 유대인이었는데 골수 히브리 사람인데 어떻게 변합니까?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복음주의자로 바뀌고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열방의 사도로 쓰임받게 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쭉 진행되는 사도행전이 보면요, 13장 이후에 가면은 유대인의 자취가, 히브리파 유대인이 자취가 감춰집니다. 전부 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동무대가 됩니다. 즉 이만큼 어떻게 해요? 세계화가 됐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사람을 세움으로 또 하나님의 직분자를 세움으로 우리 교회가 이제 더 확장되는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네. 자, 이렇게 했더니 결과가 나타났어요. 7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도에 복종하니라. 첫째 뭐가 일어났다고요? 말씀의 부흥이 일어났다. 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 있고 역사하신다 그랬어요. 그죠? 제자들의 가슴을 뒤흔들어 놨어요. 이 말씀이 선포됐대요. 어떻게 합니까? 3,000명, 5,000명이 깨지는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으로 화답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어떻게 해요? 지역이 변하는 은혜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복음의 확장성이 드러나고 나타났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열방교회가 이런 말씀으로 부흥운동이 일어나길 축원합니다. 네. 우리가 전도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저 뭘 갖고 나가서 전하고 그냥 스피커가 된다고 한다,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아니고 뭐예요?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꽂혀서 그 말씀이 역동적으로 역사할 때, 그죠? 내게 주시는 그 능력을 가지고 전파할 때 은혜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제자의 수가 크게 늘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수적인 부흥이 일어났어요. 생명이 있으면 자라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습니다. 말씀이 부흥이 일어나자 어떻게 했어요? 교인이 늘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2019년 우리는 복음을 전파라고 하는 그 말씀이 우리의 캐치프레이즈로 붙잡고 있습니다. 그죠? 이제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열매 맺고 결실하는 것이 뭘로 나타나요? 복음 전파로 나타나길 축원합니다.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열방을 통해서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면, 흥분시키시면 수적인 부흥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부흥이 분명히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기도하면, 우리가 전도하면 우리의 비전이 꿈이 아닌 현실로 이루어질 줄로 확신합니다. 예. 일꾼을 세워지면 또 초대교회에 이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세 번째입니다. 시작. 형식적인 제사에 매달렸던 종기 제사장들이 말씀 앞에 나오는 역사가 일어났다. 여기서 제사장들은 누구예요? 유대교의 제사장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강팍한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이 어떻게 해요? 회개하고 변화돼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일꾼이 많아지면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해요? 영향력을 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뭡니까? 바로 영적인 파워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선한 믿음의 영향력이 확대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변화되면 다른 사람이 변화됩니다. 내가 변화되면 나의 가정이 변할 수 있습니다. 내가 변화되면 우리 사업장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치 CIA나 중앙정보부에 있던 우리 그 안기부관이 뭐라지 해서 국정원에 있는 사람처럼 예수 믿으면 안 됩니다. 나중에 어쩌다가 말이죠, 교회 다닌다 그러니까 아니 당신도 교회 다니냐 이런 식으로 믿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복음의 확장성이 일어나야 된다. 오늘 우리는 장로 두 분과 권사 한 분을 안수합니다. 예, 여러분 세워지는 임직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예, 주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는 귀한 일꾼이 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임직자 교육을 시키니까 아직 저는 부족합니다. 예, 완전해서 임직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예. 완전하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불완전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임직을 받고 임직자로 쓰임 받으면서 더 많은 훈련을, 더 많은 봉사를, 더 많은 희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네. 그래서 이제 임직자가 돼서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십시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열방교회가 하나님 앞에 귀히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들로 채워질 때마다 부흥의 역사를 이루는 꿈의 현상소가 될 줄로 믿습니다.